수원의 한 도서관, 평일 오후인데도 강당에 사람이 가득 찼습니다. 유명 작가의 북콘서트가 열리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수원시가 독서의 달을 맞아 작가와 시민이 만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시민들은 좋아하는 작가의 강연을 실제로 들을 수 있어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교수님 강의하신다고 그러니까 너무 반가워서 오늘만 그냥 기다렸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프로그램이 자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북콘서트에 참석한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은 책의 좋아하는 구절을 낭독하기도 하며 독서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무엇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무엇을 성취하기에 쉼 없이 배워야 하나? 좋은 말들이 많은데 재미있게 들으시고 또 교감을 하고 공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원시민 한 책 함께 읽기 사업으로 올해 6권의 책을 선정한 수원시는 10월까지 매주 시민들을 위한 다채로운 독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독서 강사와 함께 서평을 쓰고 토론을 통해 여러 가지 생각을 나누는 프로그램은 독서의 질을 더 높여줍니다. 혼자 책을 읽었을 때와는 또 다른 느낌.
또 이제 선생님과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분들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책을 조금 더 이렇게 더 들여다볼 수 있고, 그리고 아, 책을 이렇게도 즐길 수 있겠구나. 예, 그래서 그냥 읽는 거하고 서평을 쓰면서, 서평을 쓰겠다는 마음으로 읽을 때 더 풍성하게 책을 접할 수 있다 생각되어서 좋았습니다.
책 읽기 좋은 선선한 가을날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이 시민들에게 일상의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수원 ITV 뉴스 이근아입니다.